안녕 친구야. 오늘은 아이에스티제이 여자의 부부싸움 스타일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 아이에스티제이는 신중하고 체계적인 사람들이야. 그래서 부부싸움을 할 때도 조용하고 점진적인 방식을 선호해. 이제 몇 가지 예시를 들어볼까? 아이에스티제이 여자가 부부싸움을 할 때 어떤 행동이나 사고를 할지 상상해보자. 첫 번째 예시로 부부싸움이 발생했을 때 아이에스티제이 여자는 감정적으로 표현하지 않고 조용하고 차분한 태도를 보일 거야. 그녀들은 논리적으로 사건을 분석하고 상황을 평가하기 위해 데이터와 사실들을 확인하는 편이지. 싸움이 시작된 이유에 대한 객관적인 분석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자 노력할 거야. 그래서 이런 아이에스티제이 여자와 부부싸움을 하게 된다면 그녀는 감정을 식히려고 노력하며 합리적인 대화와 타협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거야. 두 번째 예시로 싸움이 격하게 벌어질 때 아이에스티제이 여자는 강한 논리와 팩트에 의존해서 말할 거야. 그들은 감정적인 표현보다는 문제를 분석하고 토론하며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을 선호해. 아이에스티제이 여자와 싸움하게 된 상황에서는 그녀가 대화를 통해 사건들을 객관적으로 설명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남편의 의견을 듣고 이해하려고 노력할 거야. 그래서 남편은 그들의 합리적인 판단에 동의하고 순조롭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될 거야. 세 번째 예시로 아이에스티제이 여자는 충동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차분하게 생각하고 대처하려고 노력할 거야. 그녀들은 여러 가지 가능성을 고려하고 즉각적인 반응보다는 차분한 태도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할 거야. 아이에스티제이 여자와 싸움할 때 남편이 감정을 전달하고자 하면 그녀는 이를 잘 이해하려고 노력할 거야. 그래서 그녀들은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남편의 감정을 이해하며 대화해서 상호 간의 갈등을 조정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하지만 이런 아이에스티제이 여자의 부부싸움 스타일은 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 모든 아이에스티제이 여자가 이렇게 행동할 것이라고 생각하면 곤란해. 각자의 경험과 성격적 특성에 따라 다른 방식으로 부부싸움을 하기도 해. 그렇기 때문에 부부싸움에서 아이에스티제이 여자의 특징만으로 판단하지 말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명심해줘. 갈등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타협을 통해 풀어나가는 것이 중요해.